AI 로봇의 발달은 인구 소멸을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축복으로 바라볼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다. 전통적으로 인구 감소는 경제 축소와 사회적 불안으로 이어진다고 여겨졌지만 첨단 기술의 발전은 이러한 상식을 뒤집는다. 우선 AI 로봇은 인간의 노동을 상당 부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인구가 줄어들어도 생산성과 서비스 제공은 유지되거나 오히려 향상될 수 있다. 사람의 수가 부족하다는 위기감 대신 기계가 충분히 존재한다는 안정감을 누릴 수 있는 것이다. 또한 인구가 줄면 식량, 에너지, 주거 공간 등 자원 소비가 감소한다. 여기에 AI 로봇이 효율적인 자원 관리와 생산을 담당한다면 환경 파괴와 기후 위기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. 인구 감소와 기술 발전의 결합은 지구의 지속 가능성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다. 삶의 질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가능하다. 인구가 적어지면 경쟁과 과밀, 사회적 스트레스가 줄어들고 AI 로봇이 의료 돌봄 교육을 담당하면서 소수 인구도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다. 적은 인구와 높은 기술력의 조합은 개인 맞춤형 서비스 확대를 가능하게 하며 인간은 반복적이고 육체적인 노동에서 벗어나 창의적이고 정신적인 활동에 집중할 수 있다. 윤리적 철학적 관점에서도 인구 소멸은 새로운 의미를 가진다. 인간이 줄어드는 대신 AI 로봇은 인류의 지식과 문화를 보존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. 이는 인류의 유산을 또 다른 형태로 영속시키는 길이 될 수 있으며 인구 소멸이 단순한 끝이 아니라 문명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해석될 수 있다. 결국 중요한 것은 사람의 수가 아니라 삶의 질과 문명의 지속성이다. AI 로봇의 발달은 인구 소멸을 위기에서 축복으로 바꾸는 힘을 지니고 있으고 우리나라의 인구 감소가 불행이 아니라 축복일 수 있으며 자연스럽게 인류가 맞이할 미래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축복일 수 있다.